그리고 이제 그 외교 관계에 문제가 있다. 예. 문제가 생길 것이다. 예. 라는 식의 이제 얘기가 그게 논리였어요. 저도 사람들 많이 까는 거 해요. 예. 그래서 그게 뭐 그걸 욕한다는 표현을 쓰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잘못된 점을 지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하는 게. 근데 그게 쌍욕을 하는 건 아니잖아. 이 XX 저 XX 아니면 뭐 엄마 뭐 이런 건 아니잖아. 예. 그런 거를 듣는 거랑은 그건 엄밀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face to face에서 얘기를 하면 insulting이고 그 없는 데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사적 대화가 되는 거죠. 예. 그걸 이제 카메라에서 찍어가지고 했으면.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들의 스타일은 만약에 그런 식의 해가지고 그게 드러났으면, 예. 드러났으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요. 드러났으면. 어차피 드러났잖아요. 예. 카메라를 통해서. 그 대상이 그 상대가 이제 도촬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공식적인 그 상황에서 그렇게 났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그냥 쏘리 하면 그냥 끝나고 넘어갈 문제입니다. 예. 근데 그걸 키운 게 이제 대통령실이고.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더 답답해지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실제가 어떻게 됐는지는 지금 아무도 몰라요. 그죠? 예, 저도 이제 여러 번 들어봤는데 조회수를 올리긴 했는데 실제로 그 얘기를 들어봤었을 때 그게 바이든이라고 한 건지 아니면은 뭐 저기 뭐 날렸던 뭐 날리던 날렸던 이라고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핵심은 이 녀석들을 했잖아. 이 XX를 한 거잖아. 그걸 한 거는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그게 뭐 크냐 작으냐 외교에 영향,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크냐 작으냐는 개인적인 문제, 개인이 판단할 문제고, 뭐 요즘은 대한민국은 뭐 욕쟁이 할머니도 판치는 판국인데 뭐 그걸 가지고 그 개인에 따라 가지고 뭐 그 정도 욕을 할 수 있지라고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떻게 그런 욕을 하냐, 아무리 그 말 그대로 공식 자리가 아닌데 그 카메라가 돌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욕설을 할 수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그건 개인의 취향에 관한 문제고. 미국에서 쉽게 가지고 이상하게 받아들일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의문이 많아요. 안 그래도 뉴스에서 이제 한 가지 동의하는 건 그거지. 뭐 외교에 영향을 주고 그건 개소리고, 그 영향 크게 없어요. 크게 없습니다. 그건 그냥 개소리고. 그 대통령 대변인실에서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오히려 이게 더 유명해졌어요. 예, 더 유명해져 가지고 너도 나도 한다는 얘기가 나 다시 한번 들어봤어. 나 다시 한번 들어봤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욕설을 한 게 문제인 거지. 욕설 안 하는 게 좋죠. 예. 아예 그 캐릭터 자체가 뭐 그런 식의 캐릭터를 잡겠다 그러면은 뭐 나가 따로 할 말은 없는데, 욕쟁이 할머니도 존재하니까. 욕쟁이 할머니도 존재하니까 뭐, 나는 욕설하는 대통령이야. 뭐 대놓고 난 욕설할 테야. 뭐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뭐 인기만 있다면 뭔 짓을 못 하겠습니까? 지금은 그 인기 소위 말해가지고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이제 이런 사단이 생기는 거지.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결론, 예, 이게 욕설을 한 게 문제지 바이든이냐 날렸다라는 거냐는 중요하지가 않다. 그리고 두 번째, 어느 쪽이든 외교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다. 왜냐? 미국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